뻣뻣한 영어 살려주는 열 문장 매일 리듬 읽기. 베이직 그램을 유즈로 연습하고 있고요. 오늘은 유네 16, 16번째 예문입니다. 첫번째 예문 볼까요? 나는 전에 글을 본 적이 없어요. 여기 16번째 예문에 나오는 것들은 다 예전의 경험을 얘기하는 표현들이에요. 그래서 보면, 한 적이 있다. 몇번한 적이 있느냐. 여태까지 한 적이 있느냐. 본 적이 있느냐. 그런 것들이, 예, 내용들이 나오는데. 자, 첫번째 예문에서 제가 힘, 이 표현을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가려고요. 인칭 대명사는 대명사입니다. 앞에 나왔던 말을 대명사, 대신하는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통은 강세를 두지 않아요. him, his, 이런 말들, h로 시작하는 말들 있죠. he, his, him, 이런 말들은 h를 보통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him에서 h를 생략하면 im, 이 정도 되겠죠. I'm이 아니고요. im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seen him. 똑바로 발음하면 이렇게 되겠지만 대충 발음하면 seen him, seen him, 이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보다는 seen h seen h 이 정도 될 겁니다 세 박자로 먼저 읽어 보면 never seen before 요 정도 되고요 i m never 같이 첫번한 박자로 가면 I've never seen him before 요 정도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I've never seen him before him이라고 거의 안 들릴 겁니다 들으려고 이렇게 귀를 쫑긋하고 들으면 더안 들려요 왜냐면 얘네들은 묻어가는 말이잖아요 묻어가는 말을 제대로 들으려고 애쓰는 게 그게 바보 같은 거죠 예, 제대로 발음 안 하는 겁니다. 일부러. 다시 한번 볼까요? 세 박자로 보면 never seen before이고요. 다섯 개 단어를 제대로 읽으면 I'm never seen him before. I'm never seen him before. 전에 그를 본 적이 없어요. 이 정도 발음이 될 겁니다. 두 번째 문 보면 전에 저 여자분을 본적 있나 요 있어요? 그런데 어디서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입니다. 열개 단어인데 강세가 있는 게 여섯 개입니다. 여섯 박자죠. 그러니까 만만한 거죠, 그죠 강세가 있는 단어가 더 많으니까. 자, 뒤에 거 보면 전부 다 빨간색이에요. 이런 것들은 정말 쉽습니다. 앞에 있는 거 잠깐 볼까요? seen woman before. 세 박자입니다. seen woman before. I'm, I've seen that woman before. 세 박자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관건은 여기죠. 여기서 이제 묻어가는 말이 양쪽에 걸쳐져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한 박자로 I've seen, I've seen that woman. 이렇게 되겠죠. 두 박자까지 가면 세 박자까지 가면 i've seen that woman before 이렇게 될 겁니다. before이란 말도 음잘 들어 보시면 어 사람에 따라서 before 이렇게 제대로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냥 b b before before 이렇게 하는 사람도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before 이건 제대로 하는 거고요. 이 소리를 날려 버리고 그냥 b 소리만 내는 거죠. 그럼 before before 이렇게 하는 사람도 종종 있습니다. I've seen that woman before. But I can remember where. 세박자 여기 제대로 읽으면 I've seen that woman before. 그 다음에 before 갖다가 but I, but I 따로 따로 정확하게 발음하면 but I가 되겠지만 요게 묻어가는 말이죠. 그럼 but I, but I, but I 이 정도 발음 될 겁니다. Before but I, I've seen that woman before. But I can remember where. 보긴 본 적이 있는데 어디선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I've seen that woman before, but I can't remember where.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빨리 하는 게 아니고요. 믿음을 타는 겁니다. I've seen that woman before, but I can't remember where. 세 번째 의 문이고요. 한 번이라도 일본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라고 했습니다. Ever been Japan? 세박자. Ever been Japan? Ever been Japan? Been 발음할 때 bin bin 이렇게 짧게 하지 마시고요. Been been 두 박자입니다. 이, e, 이. E. 두 박자가 아니고 이가 두 개. 이, e. bin, b n 이러면 bin이라는 짧은 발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ben은 b 빈, n b e n b n 이런 느낌을 해주시면 돼요. 이가 두 개인 것처럼. 이인, 이인. bin, bin. 여기는 짧게 되는 거고요. 한 번이라도 일본에 가본 적 있나요? 그러면 ever been Japan. ever been Japan인데 한 박자로 have you ever, have you ever, have you ever been to Japan? Have you ever been to Japan? 일본에 한 번이라도 가본 적 있어요? Have you ever been to Japan? 되겠죠 been, been 하지 마시고요 been, been 이렇게 길게 해 주시면 됩니다 in, e in 가두개 있는 것처럼 in, been, been 이러면 다른 단어 bin이란 다른 단어가 됩니다 네 번째 문 캐나다에는 가봤는데 알래스카에는 가본 적이 없습니다 Been to Canada with, with we have를 줄여서 with, with 되겠죠 we've been to we've been to 한 박자입니다. been to까지가 한 박자 we've been to we've been to 강세를 주니까 been to 이렇게 할게요. we've been to we've been to we've been to Canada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but we haven't been to Alaska 여기는 been이 강세가 있는데 여기는 왜 없느냐 앞에는 been 했으니까 똑같은 패턴 반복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반복될 때는 보통 생략을 합니다. 중요한 건 캐나다를 가봤다 그런데 Alaska는 아니다. 여기 중요한 거죠. 가봤다 been to Canada 안 가왔다. Haven been to Alaska. 그니까 중요한 말은 been Canada, haven Alaska. 이게 중요하겠죠. Been, been 이렇게 반복되는 거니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한 거고요. 네박자로 먼저 보면 이건 좀 어렵죠. 열 단어인데 네박자로 끝내드니까 천천히 가볼게요. We've been to Canada, but we haven't been to Alaska. We've been to Canada, but we haven't been to Alaska. 요 네박자입니다. We've been to Canada, but we haven't been to Alaska. We've been to Canada, but we haven't been to Alaska. 네 박자입니다. 다섯 번째 문 보니까, Michelle은 Australia에 가본 적이 있나요?라고 했습니다. Michelle been Australia 세 박자. Michelle been Australia. Has Michelle ever? Has Michelle ever been to Australia? 이렇게 되겠죠. 세 박자로 Has Michelle 한 박자 나가면서 Has Michelle ever been to Australia? 세박자로 다시 해볼게요. 천천히. Has Michelle ever been to Australia? 투 이렇게 숫자 2처럼투 이렇게 강하게 하지 마시고요. 투투. 이 정도로 하면 됩니다. Been to, been to, been to. Been to 이게 아니고요. Been, to, been to, 이렇게 하면 되겠죠. Has Michelle ever been to Australia? 이 정도입니다. 여섯 번째 예문. 브라질이 월드컵을 지금까지 몇번 우승했죠?라고 했습니다. 다섯 개 단어가 강세가 있습니다. 천천히 가보면. How many times has Brazil won the World Cup? 이렇게 단어가 다 빨갛게 되는 게 많으면 발음하기 쉬워요. 관건은 여기죠, 이렇게 묻어가는 말이 양쪽에 이렇게 걸쳐져 있을 때. How many times has How many times has Brazil까지 가면 How many times has Brazil 여기까지 가겠죠? How many times has Brazil won the World Cup? Brazil이 월드컵을 지금까지 몇번 우승했죠? How many times has Brazil won the World Cup? 여기는 좀 쉬워요, 그죠 자, 일곱 번째 문이책 읽어 본적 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네, 두번 읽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니까 빨간 게두 개예요, 두 박자입니다. 두 박자인데 다섯 단어를 말을 해야 돼요. 그러면 red book, red book 이두 박자로 다섯 개 단어 다가 됩니다. 천천히 가면, Have you read this book? Have you read this book? Read가 아니고 r e a d 냐고요 네. 레드입니다. 요거 PP라서 네. 읽다가 아니고 PP입니다. 과거분사 그래서 have you read 하면 됩니다. 이 책을 본적 있어요? 그러면 have you read 한 박자 들어오면서 this book 두 박자 have read this book. 그다음에 대답으로 yes, I've read it twice. Yes, I've read it twice. Read it, read it, read it. 한 번에 read it, read it, read it. it. 하지 마시고요. read it, read it. 그러면 됩니다. Have you ever read this? Have you read this book? Have read this book? 두박자. 그다음에 Yes, I've read it twice. 두번 읽었어요. Yes, I've read it twice. 두번 읽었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나를 말 타본 적이 없습니다라고 했어요. 강조되는 거 세박자. Never ridden horse. Never ridden horse. Never ridden horse. 쉽죠? I've 아, uh, 많이 붙어가는 말이죠. I've never ridden a horse. I've never ridden a horse. I've never ridden a horse. ridden a ridden a ridden a ridden a. 이렇게 되겠죠, 느낌이. ridden a. 묻다 가니까. I've never ridden a horse. I've never ridden a horse. 한 번이라도 골프 친적 있어요? 그때까지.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친적 있습니까? 자, ever played golf? ever played golf. 세 박자. 묻다 가는 여기 두 개밖에 없어요. Have you ever played golf? Have you ever played golf? Have you ever played a golf? 경험 으로볼때 have는 정, 그 중요한 말이 아니거든요. 이런 것 여기도 얘도 조동사라고 예, 치는데 조동사를 강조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뭐 경험 만들 의문문을 만들 때나 부정문을 만들 때 쓰는 그 조동사들은 거의 이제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have, have you ever 이렇게 하지 않고요. Have you ever, have you ever played golf 이렇게 말하죠. 조동사는 강세를 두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아두시면 그것도 도움이 될것 같아요. 여동생이 비행기로 여행한 적이 없어요라고 했습니다. 시스터 사실은 누나인지 언니인지 모릅니다. 여동생인지. 그냥 이 사람들은 성별만 구분하지 나이가 많다 적다는 구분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시스터 누군지 모릅니다, 사실은. 그래서 편의상 여동생으로 해 봤어요. 자, 네 박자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네 박자 먼저 가 보면 sister never traveled plane sister never traveled plane 이렇게 될 거고요 천천히 가면 my sister 들어오면서 has never traveled 들어오면서 by plane my sister has never traveled by plane my sister has never traveled by plane my sister has never traveled by plane, traveled by plane. Traveled by plane. 비행기로 여행한 적이 없습니다 never 절대로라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안 했다 부정 표현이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has never traveled 그러면 적이 없다 has traveled, 여행한 적이 있다 예전에 한 적이 있다라는 말인데 never 들어와서 한 적이 없다라고 되는 겁니다 never, 보시면 습관적으로 절대로 뭐 절대 이렇게 하시는데 그냥 부정 표현이다 그렇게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더 읽고 끝낼까요? 여동생이 비행기로 여행한 적이 없습니다 My sister has never traveled by plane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 지을게요 Bye